별도 비용이 추가됩니다.
자, 깊은 결의의 왈츠. 오늘이 마지막 다섯 번째 날이죠. 보러 갑시다. 생기로운 선율. 전투가 한창일 때도 절도 있는 원칙을 지키며. 아니 이거 만다리인 거 개킹받네. <laughs> 항상 최고의 상태로 끝없이 밀려드는 파트너를 맞이해야 된다. 어이 진짜 씨. 만다리 박혀있는 거 왜 이렇게 킹받냐? 못해도 12,000이었는데. 뭔데 그래서 밀려드는 파트너를 맞이해야 된다? 활성 상태의 적 6명 처치하기, 풀 원액 20개 생성하기. 이번에는 좀 풀 계열이네? 결의 30초 지속, 6초마다 캐릭터 주변에 랜덤으로 국지성 강우를 생성해 범위 습기 효과를 일으킨다. 강우 지속시간 5.5초. 캐릭터가 원소 전투 스킬 또는 원소 폭발을 발동 시 캐릭터 위치에 덩굴 충격파를 발동해 풀원소 범위 피해를 준다. 해당 효과는 3초마다 최대 1회 발동된다. 결의 시간에는 더 센 애들이 등장한다. 높은 점수를 얻어가세요. 이번에는 원소 속성 애들이 없네요. 슬라임 같은 애들이 없네. 활성이라 풀번개를 발라야 된다는 소리죠. 풀번개를 바르고. 에반데 풀번개 바르기. 여기는 풀원핵. 그러면은 뭐 느비에트를 집어넣어봐. 풀번개. <laughs> 잠깐만. 아니 이거 여행자가 전후반 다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은 느비에트는 하나만 넣으라고? 이건 아닌데? 이거 뭔가 이상한데 쇼? 느비에트가 전후반 다 해도 모자랄 판국에 1단계라서 나히다는 오히려 쿨이 더 길 거야. 풀 한번 바르고 해도 순식간에 죽어버리니까. 여행자가 맞는 것 같고. 활성 상태의 적이랬죠. 활성이면은 번개를 넣어야 되고, 그리고 여기다가 벤티카자. 여기는 아이고야, 20달이라 좀 별거 없어 보일 수 있는데 풀 바르는 범위 하나는 진짜 넓으니까. 요렇게 해서 풀 원핵 생성 충분하죠. 그리고 조금 더 바를 수 있으면 좋겠는데 더 바를 수 있는 친구가 있을까? 지금 내 파티에서 풀 더 바를 수 있는 애라고는 얘밖에 없는 것 같은데. 아, 풀이 이렇게 부족하다니.
하나만 더 넣자. 하나만 더. 풀을 생성할 수 있을 만한 그런 건 없단다. <laughs> 아씨, 장판 깔아줄 친구도 없네. 얘가 그나마 장판 깔긴 하는데 좁긴 하거든. 그걸로 기대하기가 좀 어렵긴 하거든. 에이 몰라 너. 없는 내 잘못이지. 레벨 낮은 얘 잘못이겠냐? 가자. 풀 원액 생성 개웃기네 진짜. 이거 뭔 씨. 켜고.
잘못된 결정을 내려.
아닌데?
도망갈 생각 마.
들어오십시오.
와우.
바람을 타고 구름이 가도록.
먼저 이거 해놓고 모아서 결의 발동이야 벌써? 와 개빠르다.
번개는 영원히 빛나리.
이런 손님이 왔군. 피어나는 꽃봉오리. 바람이 불고 있어.
모이시고
함께 놀자.
낙엽이 지는 게 안타깝도다. 이런
이거 좀 켜줘. 그래.
이런 손님이 왔. 와우.
지금이 정멸의 시간.
3초.
이제 실력.
질렸어. 와 범위 물 뿌리는 범위 실화야?
여기야.
<laughs> 개좁네 진짜.
바람을 타고 구름이 가도록.
도망칠 수 없다. 번개는 영원히 빛나리.
요 사이클 괜찮은 듯?
이런
살살 늦게 잡히는 것만 빼면.
바람이 불고 있어.
좀만 빨리 잡히세요.
낙엽이 지는 게
결의 시간은 많으니까 결의 유지하자고.
징벌의 빛, 무념 단절.
끝나면은 여행자 궁 쓰고.
이런 손님이 왔.
물청개기분. 아 이거 아닌데, 이거 아닌데.
도망칠 수 없.
함께 놀자.
됐다.
도망갈 생각 마.
바람을 타고 구름이 숨고
이런 손님이 왔.
점수 나쁘지 않은데?
지금이 정멸의 시간.
재물 그만.
이런 손님이 왔.
재물 하지 마세요. 재물 하지 마세요. 아니 요놈 시계.
피어나는 꽃봉오리.
이거 안 좋은데?
바람이 불고 있어.
낙엽이 지는 게
번개는 영원히 빛나리.
2초. 됐다. 몇 점 뽑았니? 한 6,000점 뽑았니? 잘 뽑은 것 같은데? <laughs> 씨 타이나리 진짜 어색하네.
딱 튀어라. 흩어져.
고개를 숙여라. 밀물이여. 내가 돌아왔다.
거의 7,000점 가까이 뽑았구나. 6,800. 풀 원액 열심히 발라줘.
아니,
눈속임!
느비에트야?
소리라면 다 들었다고!
잘못 눌렀다. 여행자인데. 이제 됐다.
거품이 되어라.
살짝 어버버 하긴 했는데 뭘로? 어떻게 될지?
하, 정수.
잘 받아.
잘못 쓴 것 같은데 이것도?
밀물이여, 내가 돌아왔다.
그래도 만점은 넘었고 괜찮아. 시간 많이 남았어.
하, 소란 금지.
1분 넘게 남았어.
차,
싹 치워라.
얘야, 궁 좀 줘봐.
거품이 되어라. 고개를 숙여라.
아, 역시 이건데 잡는 건 좋거든? 시원시원하게 좋은데 풀이 살짝살짝 안 발리는 것 같단 말이지.
차,
야, 너 어디 갔어? 죽었니? 뒤로 가다? 뒤로 가다 죽었으면 다행이고.
잘 안 보이지?
정수. 모든 높은 자를 내려볼지어다.
아니 <laughs> 바로 시작이요? 이거 살짝 좋은 자리가 안 나온다. 벌써 10초 남았음? 모임 안됨.
밀물이 내가 돌아왔다.
안됨. 아, 그래도 13,000점. 나쁘지 않았다. 6,800점, 6,400점. 오히려 벤티카자 넣은 전반이 더 빠르네. 전반이 점수가 더 높네. 아니면은 내가 후반에 약간 얼탄 것 때문에? 그것 때문에 점수가 안 나왔을 수도 있고. 아무튼 이 정도면 마음에 들었습니다. 요렇게 해서 깊은 결의의 왈츠, 후일담이 생겼는데, 쇼. 잊지 말고 챙겨가라는 뜻인가? 여기 때부터 이렇게 후일담을 넣어주네. 잃어버린 보물 때부터. 코스탕텐과 대화하기. 검무자가 만들어낸 무대에서 독특한 전투를 체험한 후 당신과 페이몬은 전투에 대한 피드백을 코스탕텐에게 들려주려 했다. 하지만 상황이 이상하게 돌아가는데. 뭔데? 어? <laughs> 왜 여기 있어? 무단전투다 전투 잡아라 잡아라. 안지 않는? 위험한 비경을 발견했음에도 법률 집행청에 아무런 보고 없이 개인적으로 조사를 진행한 것도 모자라 무력을 사용하다니 정말 미친 건가? <laughs> 안지안느님, 폰타인 성에서 저지른 일도 아니고 게다가 마물과 싸운 것뿐인데 그래도 잡아가시는 겁니까? 그럼 너는 모험가 길드에 등록된 사람인가?
아니요, 체력 테스트를 통과하지 못해서. 여행자는 등록됐잖아. 빨리 면피해. 그럼 폰타인 내의 무기 사용에 대해서 사전에 법률 집행청에 보고했나? 그런 것도 있었나요? 원래 무기를 사용하려면 보고도 해야 하는 겁니까? 당연하지. 아무나 폰타인 내에서 싸울 수 있다면 법률 집행청이 왜 있겠어? 보고된 내용이 없잖아. 경비장치가 너처럼 무기를 들고 싸워대는 녀석을 침입자로 생각하지 않도록 조심해야지. 스스로를 좀 봐. 딱 봐도 가짜 폰타인 사람 같잖아. 잡혀가도 하나도 이상할 게 없어. 실수했습니다. 실수해요. 작가로서 취재에도 실패하고 중요한 설정까지 무시해버렸군요. 저는 정말 자격도 없어요. 우리는 자주 마음대로 비경을 조사하는데? 우리도 보고하지 않았던 것 같은데? 하지만 우리는 일찍부터 모험가였으니까 문제없지 않을까? 너희들이구나, 유명인. 나는 안지안네야. 1년 내내 야외에서 근무 중인 베테랑 경비대원이지. 아, 좋겠다. 야외 근무. <laughs> 얼마 전 이 근처에서 순찰하던 중에 이 덤벙대는 사람을 발견했어. 나한테 자기가 왜 여기서 어슬렁거리고 있었는지 설명하면서 이 비경을 소개해주더라. 너희가 검무에 참여했다는 얘기도 하고. 앗, 저희도 비경에서 재밌게 놀긴 했어요. 그럼 저희 둘을 잡아가실 건가요? 그럴리가. 오히려 용기 있는 우수한 모험가인 너희에게 보상금을 줄 거야. 우리의 이번 목표는 보고 없이 진행된 무력 사용에 관한 일뿐이거든. 이 사람을 잡아가도 말로만 교육할 거야. 원칙상의 큰 잘못을 저지르진 않았으니까 엄청난 처벌을 줄 수도 없거든. 벌금을 내라고 해도 저는 모라를 낼 수 없을 겁니다. 그나마 다행이야. 뭐가 다행이야, 이씨. <laughs> 저희 모라 못 내면은 우리 돈은 어떡하려고 이거. 코스탕탱이 과장이 심하긴 하지만 나쁜 사람은 아닌 것 같아. 그냥 화려한 전투에 매료돼서 소설을 쓰고 싶어 한 것 뿐이겠지. 들었지? 두 명의 유명인이 널 위해서 변명해주고 있어. 다음에는 이런 잘못을 절대 저지르면 안 돼, 이 덤벙이. 다음에는 꼭 충분한 사전 준비를 하고 다시 취재하러 오겠습니다. 그럼 난 규칙에 따라 얘를 처리할게. 먼저 법률 집행청으로 데려가서 잘 교육해야 해. 그리고 조금 있다가 다른 경비대원이 와서 이 비경을 통제할 거야. 하지만 너희가 있으니까 이 비경이 무슨 문제를 일으키진 않겠네. 만약 관심 있으면 비경 안에서 계속 전투하고 더 많은 마물을 처치해봐. 그럼 경비대원의 업무도 줄일 수 있고 큰 도움이 될 거야. 결국 우리도 모르는 새에 용감하고 좋은 사람이 된 데다가 검무 작가와 법률 집행청 양쪽에 보상까지 받았잖아. 괜한 고생을 한 건 아닌 것 같지? 양쪽으로 받았어? <laughs> 야, 이씨, 코스탕탱 잡혀간 거 보소. 이젠 말도 못 걸게 치워버리는 NPC를. 너 후일담 봤지? 치울게 하면서 치워버리네. <laughs> 와, 진짜 레전드다. 뭐 짧고 간결해서 좋긴 한데 <laughs> 당황스럽네. 치워버리니까.
아무튼 깊은 결의의 왈츠는 여기에 훌담도 사라졌네? 야얘 <laughs> 진짜. 아니 뭐 이렇게 많이 바뀌냐고. 어? 여기 훌담도 사라져버렸네. 그래요. 깊은 결의의 왈츠는 진짜로 해서 요렇게 해서 끝났습니다. 뭐 나쁘지 않았어요. 가장 문제라고 할 거는 느비에트가 이씨 게임 체인저로 나와가지고 <laughs> 맨날 4배율로 하던 거 고배율로 하던 거 그냥 1배율 고정해놓고 잡몹 쓸어 담는 걸로 좀 바뀌긴 했는데, 그래도 그거 나름대로 재미가 있으니까 좋지 않을까 라고 하면서도 느비예트 안 뽑은 사람들은 무조건 뽑아가시길 바랍니다. 좋습니다. 이벤트 여기까지고 다음 이벤트 때 봅시다.